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김영로입니다. 오늘은 7월 31일이네요. 그런데 1907년 7월 31일 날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은 조선의 군대가 해산된 날입니다. 글쎄요, 조선의 군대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일본의 나라를 넘겨주면서 총도 한 방 안 쏴보고서 정말 싸우려고 하는 몸부림도 보여주지 않고서 나라를 넘겨준 사람들한테 군대가 있었을까? 정말 이 구한말, 조선 말기 그 일본과의 관계된 그 역사를 들여다보면 정말 자조적인 얘기를 너무 많이 하게 돼요. 도대체 이게 나라였나 할 정도로 그 당시 상황을 들여다보면 답답합니다. 아무튼 조선군대 해산일이라고 이제 하니까 그 내용이 무엇인지 한번 좀 들여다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조선군대 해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907년 7월 31일 밤 대한제국 순종황제가 군대 해산을 명하는 조칙을 내려 군대를 해산했다고 알려진 사건이다. 네, 그러니까 1907년에 7월 31일 밤에 이제 조선 군대가 해산이 됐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언뜻 보면은 조선에 군대가 있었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 때가 있는데, 뭐 군대가 있긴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 당시에. 서울의 군대를 시작으로 하여 8월 1일에서 9월 3일에 걸쳐 대한제국의 군대가 해산이 되었다. 그러니까 7월 31일 날 군대 해산을 명하는 조칙이 내려졌고, 실질적인 해산 작업은 8월 1일부터 9월 3일까지 걸쳐서 이제 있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에 순종 황제의 조칙이 이토 히로부미와 이완용에 의해서 위조된 것이라고 밝혀졌다. 참, 저런 걸 근거로 해서 이건 무효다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참 부끄러운 역사입니다. 대한민국에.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네, 대한제국군의 해산. 첫 얘기는, 첫 단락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번 경과를 볼까요? 1907년 7월 24일 한일 신협약이 체결되었을 때 첨부되고 있던 비밀 각서에 의해서 이토 히로부미와 하세가와 조선주둔 일본군 사령관은 대한제국군이 화약과 탄약고를 접수하게 한 다음 7월 31일 순종으로 하여금 군대 해산 조칙을 내리게 하였는데 이 내용은 다음과 같다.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일본이 이제 한반도에 들어와서 러일 전쟁부터 을사조약까지 그러니까 그걸 거쳐서 한일 병합 경술국치죠. 거기까지를 쭉 이렇게 이제 경과를 갖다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한번 참조를 해보시고요. 그 조칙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조령을 내리기를 짐이 생각하건대, 이 짐은 이제 왕을 얘기하는 거죠. 왕은 스스로를 높여서 이제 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국사가 단안한 때를 만났으므로 쓸데없는 비용을 극히 절약해서 이용 후생의 일에 응급함이 오늘의 급선무이다. 즉, 국사가 단안한데 뭐 할 일도 많은데 굳이 군대를 유지할 필요가 있느냐. 이거에 대한 어떤 그 이제 당위성, 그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전제를 한 거죠. 정말 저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가만히 생각하면 현재 우리 군대는 용병으로 조직되었으므로 상하가 일치하여 나라의 완전한 방위를 하기에는 부족하다. 참, 그 지임이 참 저런 얘기를 한다는데 정말 부끄러운 얘기죠. 짐은 이제부터 군사제도를 쇄신할 생각 아래 사관을 양성하는 데에 전력하고 뒷날 징병법을 발포하여 공고한 병력을 구비하려고 한다. 창대한 꿈을 꿨던 것 같습니다. 짐은 이제 유사에게 명하여 황실을 호위하는 데 필요한 사람을 뽑아두고 그 밖에는 일시 해산시킨다. 일시 해산시킨다고 되네요. 짐은 너희들 장수와 군졸의 오랫동안 쌓인 노고를 생각하여 특히 계급에 따라 은금을 나누어 주니, 이 은금이라고 하는 것은 금은보화라기보다는 뭔가 하사품을 얘기하는 거죠. 은금을 나누어 주니 너희들 장교, 하사, 군졸들은 짐이 뜻을 잘 본받아 각자 자기 업무에 나아가 허물이 없도록 하라. 참 답답한 눈길입니다. 또 조령을 내리기를 군대를 해산할 때 인심이 동요되지 않도록 예방하고 혹시 칙령을 어기고 폭동을 일으킨 자를 진압할 것을 통감에게 의뢰하라. 이 통감이 누구예요? 조선 통감부죠. 1905년에 이제 조선 통감부가 설치가 되죠. 초대 통감이 이도 히로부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1910년에 이제 조선 총독부가 이제 설치가 됩니다. 그게 이제 경술국치예요, 말하자면은. 이어서 8월 1일 한양에서부터 군대 해산을 결행하였다. 일본은 7월 31일 밤 미리 군대 해산의 칙서를 작성해 놓고는 이완용을 시켜 다음과 같이 같은 조회문을 이또 히로부미 통감에게 보내도록 했다. 병제 개혁을 위하여 선포할 조칙을 만들어 군대를 해산할 때 인심이 동요하지 않도록 예방하고 아울러 왕명을 위반하고 폭동하는 자가 있다면 진압할 것을 각하에게 의뢰하고자 하는, 이 각하는 이또 히로부미를 얘기하는 거예요. 대한국 황제 폐하의 칙지를 삼가 받은 바 있으므로 이와 같이 각하에게 조회하는 바이오니 받아들이기를 바라나이다. 참 어처구니가 없는 얘기죠. 자, 일본은 대한제국의 마지막 버팀목이라 할 군대를 해산시키면서 허수아비 내각 수반인 이완용이 조회문을 통해 추진하는 수법을 썼다. 한국 황실이 자진해서 군대를 해산하는 것처럼 꾸며 반발을 최소화하고자 하였다. 일본은 군대를 해산하면서 이른바 황제의 하사금이라는 것도 나누어 주었다. 하사에게는 80원, 1년 이상 근무한 병졸에게는 50원, 1년 미만 근무한 병졸에게는 25원씩이 지급되었다. 1907년 8월 1일 오전 11시에 동대문 훈련원에서 맨손 훈련을 한다고 병사와 장교를 소집해놓고, 맨손 훈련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제 무기를 들고 나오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장 해제에 들어가는 거예요. 군부 협판 한진창이 순종의 군대해산 조칙을 낭독했다. 그 후 즉석에서 한 사람 한 사람씩 계급장을 떼었다. 주위는 이미 일본군 헌병이 중무장한 채 도열 병사를 포위하고 있었다. 군대 해산은 8월 1일 서울을 시작으로 전국적으로 시작되었다. 이 과정에서 시위대 1연대 1대장 박승환이 자살하여 분노한 시위대 2개 대대가 일본군과 시가전을 벌였으나 결국 진압되었다. 예. 그게 바로 이제 남대문 전투가 되겠습니다. 20세기 초 일본이 대한제국 군대를 해산할 당시에 대한제국의 총군 병력 규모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궁성과 황성 시위병력인 시위대는 4,000명, 이후 1909년 친위부를 설립하였고 초대 대신은 군무대신이었던 이병무가 되었다. 이병무는 시종 무관장으로 격하되어 유명무실한 친위부를 관장하였다. 예. 이렇게 이제 군대가 이제 해제당하는 거죠. 맨손 체조를 한다라고 해서 무기를 들지 않고 연병장에 집합을 시켜놓고 순종의 어떤 그 조칙을 갖다 이제 읽어내려가면서 그렇게 해서 군대를 해산하니 너희들은 어깨에 붙은 계급장을 떼겠노라. 그래서 이제 해산을 이제 한 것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대한제국군의 군대가 해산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8월 1일 날 이제부터 군대를 해산하는데 남대문 전투가 있었다는 얘기를 했죠. 이건 8월 1일 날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내일 방송을 하는 것으로 제가 예정을 잡았습니다. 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좀 개념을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개념이냐면은 우리가 고종을 황제라고 칭하고 대한을 제국이라고 얘기를 하죠. 대한제국, 고종 황제. 그러면은 제국이라는 그 표현을 쓰는데 그럼 제국이 뭐냐 이거예요. 어? 구한말 조선 말기가 우리가 대한제국이라고 해서 이제 뭐 고종이 이제 황제가 되고 그걸 공표를 했는데 말로 그런다고 제국이 되는 겁니까? 저는 정말 제 생각이 잘못됐는지 모르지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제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제국. 한자로 제국. 일본말로 데이고쿠입니다. 데이고쿠.
일본 동경에 가면 데이고쿠 호텔이 있어요. 일본이야말로 그때 당시 제국이었죠. 영어로 엠파이어. 제국이란 무슨 개념이냐 하면은 첫 번째로 다른 민족을 통치, 통제하는 정치체제이다. 그러면 대한제국이 다른 민족을 통치하고 통제를 한 그런 정치체제였나요? 아니었거든요. 분명한 것은. 오히려 통치하고 통제를 당한 정치체계였죠. 두 번째, 일반적으로 국가로서의 제국은 힘의 중심에서부터 문화 민족성이 문화적 그리고 민족적으로 전혀 다른 영역과 구성원들에게까지 통치권을 확장하는 국가를 가리킨다. 정말 이랬나요? 대한제국이? 정말 그 개념상 맞지 않는 그 용어를 갖다가 나라에다 붙인 거 아니냐 이거죠. 그걸 놓고 지금에 와서도 또 뭐 대한제국 고종 황제 이렇게 참 얘기하고 뭐 고종을 미화하고 뭐 민비를 미화하고 하는 걸 보면 그것도 저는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세 번째, 이러한 정의에서는 경제적 또는 정치적 요인을 강조한다. 일반적으로 제국이라고 불리는 기관에 군사적 패권을 가지고 있음을 모두 함축한다. 군사적 패권이 있었나요? 오늘의 주제가 조선군대 해산일입니다. 군대를 해산하는 입장에서 무슨 군사적 패권을 가지고서 우리를 스스로 제국이라고 통칭하느냐는 얘기죠. 정말 이게 개념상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1905년에 을사늑약이 있었죠. 그거를 을사보호조약. 옛날에 저 국민학교 다닐 때 을사보호조약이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보호자가 들어가니까 기분이 나쁘다 해갖고 을사조약이라고 했습니다. 조약 보호자를 빼고서. 그러더니 이제 을사늑약으로 바꿨더라고요. 그 늑약의 뜻은 강제로 체결됐다는 뜻이에요. 참 제국이 참 무슨 조약을 갖다가 강제로 체결당하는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을사늑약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에요. 저 1904년에 제1차 한일협약이 있었습니다. 이때 고문정치라는 것이 도입이 됐어요. 일본이 고문으로서 역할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1905년에 제2차 한일협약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을사조약, 을사늑약이에요. 여기에 주요 내용은 외교권의 박탈입니다. 즉 대한제국이라고 불려지는 그 나라는 외교권이 없어진 거예요. 외교권을 일본한테 넘긴 거다라는 얘기죠. 세상에 외교권을 넘기는 그런 제국이 어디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1907년에 제3차 한일협약이 이제 이루어지죠. 이로써 이제 을사늑약이라는 것이 이제 완성이 이제 되는데, 이것을 이때가 정미년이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정미 7조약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 정미 7조약을 들여다 보면은 통감의 지시를 받는다가 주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외교권도 박탈돼, 국내 통치도 통감의 지시를 받아야 해. 그게 무슨 제국이에요? 참 훌륭한 제국을 저는 구한말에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910년에 경술국치가 이제 일어나죠. 옛날에는 한일 합방이라고 그랬어요. 저 국민학교 다닐 때 한일 합방이라고 배웠습니다. 이것이 이제 요즘 말이 바뀌어서 한일 병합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러니까 경술국치를 당할 당시에 이 한일 병합의 이 조약문을 보면 한일 병합이라고 돼 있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이래서 이제 그 7월 31일 날 이러면서 조선 군대가 해산이 되면서 바로 남대문 전투라는 전투를 8월 1일 날 치르게 됩니다. 물론 그것은 이제 내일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세상에 고문 정치를 당하면서 외교권을 박탈당하면서 국내 정치도 통감의 지시를 받아서 하는 그런 제국, 그런 제국이 정말 지구상에 존재하는 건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뭐가 그렇게 이 시대 상황이 훌륭했기 때문에 우리가 대한제국이라고 얘기를 하고 고종 황제라고 불러야 되는 거죠. 뭐 민비를 명성황후라고 한다고요. 역사의 분치를 하면 안 됩니다. 역사를 그렇게 포장한다고 해서 역사가 변하는 게 아니에요. 역사는 아무리 분치를 하고 포장을 하고 페인트 칠을 해도 역사는 그냥 저쪽에 서 있을 뿐이에요. 지나간 과거의 시간 축에. 정말 이 조선 말기에 나라가 망해가는 꼴을 보면 정말 그 울분이 터집니다. 화가 나요. 정말 화가 납니다. 네, 이상과 같이 조선이 그 망하는 긴 여정 가운데 1905년에서 1907년 사이를 좀 들여다봤습니다. 정말 제국이란 말도 무색하고 황제란 말도 무색합니다. 조선군대 해산일이라는 말 자체도 사실은 무색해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총 한 방 쏴보지도 못하고 나라를 넘겨준 황제가 고종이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순종이 서명을 하지 않았으니까 이 협정은 무효다 라고 뭔가 외친들 뭐해요. 후세 사학자들이 그 자기 위안이고 정신승리예요. 그런다고 역사가 머리 극적이면서 쫙 뒤에서 나 모습을 바꿔줄까? 하고 바뀌는 거 아닙니다. 절대로. 자, 어찌됐든 조선은 그렇게 망해가는 과정에 1907년 7월 31일 날 조선 군대가 해산이 되었습니다. 즉 해산하라는 그 명령이 하달이 된 거죠.
약 앞으로 한 달간에 걸쳐서 조선 군대가 이제 무장해제가 됩니다. 그래서 내일 8월 1일 남대문 전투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결코 배워보지 못한 그 용어 남대문 전투, 6.25 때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바로 1907년 8월 1일 날 있었던 사건이죠. 네, 이상 이렇게 조선군대 해산일에 대해서 쓰리지만 또 아프지만 어쩔 수 없는 우리의 지난 과거를 한번 되돌아보았습니다. 김영로TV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